다음 수열에서 등비수열인 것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요. 그래서 형태 자체가 어떤 모양이 되냐? A 곱하기 R에 n-1승 꼴이 되는 것은 전부 등비수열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죠? 여기서 기역 같은 경우에는 R이 얼마고? R이 1이 되고 A가 마이너스 2가 되면 등비수열 맞잖아. 그지? 이건 등차수열이죠? N제곱 2차식이다. 그지? 자, 이게 단항식이니까 지금 n에 관한 2 곱하기 2의 n승. 그죠? 리을 등차수열이고요. 뭐 정확히 적자면 4 곱하기 2의 n-1승 꼴이라고 해도 되겠지. 그 다음에 미음은요. 미음은 어떻게 해주면 돼? 5 빼나오면 20 곱하기 5의 마이너스 n승인데, 그죠? 20 곱하기, 그럼 이거는 뭐 어떻게 볼 수 있어요? 5분의 1이 n승 아니야, 그지? 되겠습니까? 이것도 n-1승 꼴을 바꾸려면 뭐 4 곱하기 5분의 1에 n-1승이다. 뭐 이렇게까지 정리는 되는데, 어쨌든 등비수열인 것은 3개다. 됐나요?